많이 샀어요. <laughs> 추석 중에 정말 많이 샀어요. <laughs> 아니야, 정말은 아닌가? 조금인가?
약간 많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근데 여기 <laughs> 브러쉬도 있어.
많이.
아, 가격이 다 기억이 안 나는데. 얘는 얘인가 봐. 얘는 룸엔이고, 아니 이제 롬앤이지. 난 맨날 이게 롬앤, 루멘 발음을 헷갈리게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립 펜슬이거든요. 립 펜슬 옛날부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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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려고 장바구니 일 년 전부터 넣어놨다가 이건데, 근데 색깔이 약간 핑크 살구?
음.
어, 근데 발림성 되게 좋다. 다음 산 게, 근데 섀도우를 하나 샀고, 이제 블러셔를 세 개를 샀거든요. 근데 이거는 쉐딩 겸 쓸 수 있대가지고 샀고, 아멜리. 근데 제가 진짜 코덕이라서 십 년 전부터 해외여행 가면, 십 년 전도 아니지, 거의 언제지? 이천십삼 년? 한 십이 년?
십이, 삼 년?
십이 년 전부터 면세점에서 정말 많이 사서 웬만한 코덕, 코덕계 아이템은 다 있는데 요 근래 게 없는 거야. 그래서 지금 이제 다시 코덕을 재부활을 하면서 이번 추석 연휴와 함께 어, 그래서 처음 보는 아이템이 많아요. 이거 아멜리. 아멜리는 잘 몰랐거든요. 요건데.
음.
음. 근데 이게 스텝 베이지 그리고 마카롱 그레이. 이걸 어떻게 알겠냐면 태연이 며칠 전에 추석 때 태연이 이거 이제 소개를 하더라고요.
음,
그래가지고 이걸 샀어요. 지금 한 세 번 발색 정도를 해봤는데, 근데 여기 제 피부는 잘 안 보이는데 보여요?
어, 보여요.
근데 이게 그 쉐딩으로 많이 쓴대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쉐딩을 하면 갈색이나 브라운을 하면 좀 다 뭐라 해야 되지? 뜬다고 해야 되나? 좀 이상하거든요.
음.
어, 근데 이제 이런 컬러를 하면 조금 더 자연스럽게 된다. 그래서 근데 항상 그래가지고 저는 그 전에 쓰던 쉐딩이 이거였거든요. 이거에 에뛰드 그림자 쉐딩인데 이걸 썼는데 요 밑에 걸 하면 무조건 떠서 못 쓰고 요거는 거의 머리카락 채우는 정도. 근데 요거 위에 거를 썼는데 이것도 제가 하면 좀 누래 보이는 거야. 누래 보여서 좀 비추였다. 근데 그러다가 이제 태연이 이걸 한다고 이걸로 이제 콧대를 살려준다고 하는데 그래서 따라 샀지.
음.
왜냐면 나는 태연이 좋아하니까. <laughs> 근데 여기에 뭐가 많은데 이것도 이번에 산 거고 이번에 산 거. 이거는 다 보여드렸고 블러셔 이 파우치가 이렇게 들고 다니고 여기에 이런 식으로 뭐 브러쉬부터 시작해서 뭐 립 라이너, 아이라이너 이렇게 뭐 다 있어요. 있고 네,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보면 기본 브러쉬 이렇게 들고 다니고. 네, 그러면 또 추가로 산 거를 보여드리면 이거는 이제 잡티랑 그리고 그 corrector 기능으로 이제 조금 하려고 얼굴 좀 밝게 해주려고 이렇게 두 개를 샀어요. 더샘 거고. 그리고 그 청담동 쪽에서도 이제 비비를 기본적으로 깔고 파운데이션을 하던가 쿠션을 많이 한다길래 오랜만에 비비를 샀어요. 저 옛날에는 비비만 썼거든요. 그 피부가 잘 뜨고 예민하고 한참 피부가 막 너무 예민할 때는 이렇게 막 이렇게 때처럼 올라오고 했거든요. 그때 피부과를 막 가고 했더니 지루성 피부염 그런 같은 건데 지금 예민해서 그렇다는 정확한 병명은 알 수 없다 했었어. 그때까지만 해도 비비크림, 선크림만 썼고 쿠션을 쓴 것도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근데 파운데이션을 아무거나 쓰지 못하고 쿠션도 아무거나 쓸 수는 없어요. 피부 자체가 예민해서. 그래서 베이스를 세게 올려주진 않는데 그래도 컨실러 정도는 쓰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또 산 게 이거. 이거는 지금 제가 한 십삼 년? 제가 신혼여행 갔다 올 때 그때 처음 썼던 건데 이게 십삼 년 정도 됐을 거예요. 이천십삼 년이니까. 이거는 얼굴에도 발라도 되고 멀티밤이야. 근데 계속 썼었어요. 그래서 근데 이 요만한 거를 항상 들고 썼는데 그것도 다 못 써가지고 유통기한 지나서 계속 <laughs> 버리고. 그래서 이번에는 머리를 좀 썼어요. 이렇게 소분을 했어. 저는 정말 화장이 잘 뜨기 때문에 이런 거 중요시하고, 그다음에 이건 최근에 산 거. 이렇게 정생물 물크림? 그런 게 유명하다던데 이거는 마이크로, 아, 물 마이크로 피팅 미스트라는 건데 아직 안 뜯었어요. 그냥 올리브영에서 써보고 괜찮길래 샀어. 그리고 요것도 샀어. 클리오 건데 이것도 발라보는데 좋더라고요. 그래서 원래는 더 사오려고 했는데 네, 몇 가지만 샀습니다. 이거는 최근에 행사 가서 받은 건데 아직 써보지는 못했고 메이크 서울이라는 건데 좀 또 써보겠습니다. 이거는 실리콘 브러쉬라는데 실리콘 브러쉬? 뭐지? 아! 나 이거 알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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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아,
이거 최근에 봤어.
네, 맞아요, 맞아요.
이거 크림 블러셔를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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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근데 에센스인데? 리퀴드 아니야? 에센스 아니야? 에센스 하이라이터라는데? 근데 전체 바르면 그러면 반짝반짝거리는 건가? 자, 그러면 메이크업을 해보겠습니다. 산 걸로! 일단 산 거 위주로. 너무 안타깝게도 지금 얼굴에 뭘 안 발랐습니다. 안 발라서 그냥 해야 됩니다. 근데 거울은 어디 있지? 일단 발라보겠습니다. 원래는 이거 얘를 조금 섞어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조금 했고 그냥 이렇게 그냥 발라. 남들이 예쁘게 바르던데 그게 성격이 안 돼. 그냥 막 발라. 그리고 이렇게 바르면 좋은 점이 하나 있습니다. 붓기가 빠지거든요. 마지막에 이건 해줘. 나중에 화장을 다 하고 나면 붓기가 빠져 있을 거예요. 점점점 빠지고 있는 걸로 갈 거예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비비를 조금 발라볼게요. 이렇게 그냥 근데 이거 하나만 발라도 피부톤이 조금 다르긴 해요. 그래서 그리고 더샘? 이거 원래 써, 쓰던 건데 이번엔 또 새로 샀어요. 다른 거 쓰다가 이렇게 잡티는 갈아줘야 돼. 그리고 쿠션을 바릅니다. 이게 한번 찍어, 찍어도 저도 많아서 조금 이렇게 나눠서 분배해놓고 발라요. 그러면 쿠션을 했고 이게 전화, 지난번에 샀던 그거 디어달리아 베어리인데 저는 일자로 바른 걸 좋아해서 이거 베이스로 깔 거예요. 그리고 눈에도 살짝 발라줄게요. 블러셔는 눈에 발라도 돼요. 근데 유분기가 있을 때는 저거를 또 파우더리한 걸로. 근데 이게 생각보다 색깔이 뭐라고 해야지? 피치 베이지? 약간 살구 베이지? 베이지인데 살짝 살색 도는 근데 그 색깔 이쁘더라고요. 아까 디어달리아 베어리 컬러를 이제 깔고 이걸로, 이것도 사실 블러셔인데 그냥 두 개 같이 발랐어요. 이제 생기를 주고 싶으면 살짝 살짝. 아! 근데 우리 이거 하기로 했잖아. 이거, <laughs> 이거 하기로 했잖아. 어? 이게 콩실콩실해. 이렇게, 이렇게 쓴다더라고요. 하고 이걸로 립도 해보자. 립은 약간 베이스로 깔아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샀으니까 이걸로 음영을 넣어볼게요.
Contouring 하려고 샀어요. 그러니까 이거 쉐딩을 하려고. 이게 코를 진짜 잘 세워준다 해가지고. 근데 저는 갈색깔을 하면 좀 뭐라고 하지? 어, 좀 뜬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확실히 콧대가 높아 보이더라고요. 원래보다. 그냥 섀도우로 넣어줘. 또 원래 섀도우로 나온 거니까 이렇게 넣어보겠습니다. 코에도 해주겠습니다. 이게 한 거랑 안 한 거랑 다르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이게 컬러가 예쁘더라고요. 이게 이쪽에 브러쉬가 있고 이쪽에는 스틱인데 이렇게 바르면 이렇게 이렇게 자연스럽게 음영이 들어가요. 갈색이 연하게 들어가요. 근데 이게 연해서 세게 여러 번 해도 그렇게 진해지지 않아. 음, 아까 그레이 한 거 다 지워졌는데? <laughs> 더 엎었는데? 아, 두 개가 뭐 예쁘게 섞였겠죠? 저는 약간 쌍꺼풀이 완전 인라인도 아니고 이제 아웃라인이랑 좀 왔다 갔다 해가지고 눈이 두껍게 그려져야 색깔이 나오거든요. 이거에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눈썹을 그리고, 저는 아이라인을 그리기 전에 꼭 눈썹을 그려요. 눈썹은 블랙을 선호해요. 한 번에 쓱싹쓱싹. 갈색은 여러 번 바른 것도 괜찮지만 나중에 사진 올렸을 때 보정을 할 때 한 번 더 입혀줘야 되는 거야. 이게 조명이나 이런 그 자연광이 어떤 데에 따라서. 그래서 블랙을 선호해요. 이 정도로 눈썹을 마무리를 하고 아이라이너. 아이라이너는 그냥 평소에 쓰는 거예요. 평소에 쓰는 거니 그 이 소분해서 지금 덜어봤는데 이걸 매번 들고 다니기가 무겁기도 하고 지금 파우치 하나 둘 집에 있는 것까지 세, 세 개로 나눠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그거 프로에잇 청담? 아 지금 프로에잇으로 이름 바뀌었구나. 이제 한 쓴지 오 년, 육 년 된 것 같아요. 예전에 맥도 쓰고 바이브라운도 썼는데 저는 워낙 잘 번져가지고 이거에서 지금은 정착을 했어요. 그 블랙으로. 제 눈은 속눈썹이 없어요. 속눈썹이 없고 잘 붓기 때문에 무조건 뚜렷해 보이는 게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서 블랙으로, 진한 블랙으로 써요. 아, 지금 붓기가 빠지고 있죠. 눈을 봐봐요. 붓기가 빠지고 있어. 이거 안 발랐대. 그, 이번에 산 거 헤라 거. 이것도 이제 넘버 일이라고 베스트라고 <laughs> 해가지고 이 컬러 샀어요. 제일 유명한 란제리 컬러. 대충 다 한 거 같은데? 쉐딩, 아 쉐딩도 근데 아까 코 쉐딩 이걸로 하긴 했는데 최근에 이걸로 그냥 다 했거든요.
이렇게 하면 기본적으로 다 웬만한 건 다 했고 속눈썹 붙여야 되는데 속눈썹 붙이면 이제 다른 사람이 되는 거죠. 이제 붓기도 다 가려주고. 그리고 제가 쓰는 건 엘리사 건데 이거 진짜 완전 데일리 할 때는 반반 붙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반반 붙이니까 사실 덜 예뻐. 그러니까 눈이 덜 커 보여. 그래서 잘라요. 끝에 조금씩 잘라요. 근데 많이 잘라. 그래서 아까운 거야. 그러니까 요새 이거, 이거 단종돼서 지금 안 나오거든요.
음.
그래서 이걸 붙여보겠습니다. 이것도 붙이는 게 매일 달라져요. 왜냐면 매일 내 눈이 다르게 붙거든. 그래서 매일 달라져. 이렇게 보면 붙인 쪽, 안 붙인 쪽 다르죠.
음.
그리고 이게 요건 갈색인데 블랙에다가 블랙 띠로 된 거를 붙이면 훨씬 선명하거든요. 근데 전 풀도 블랙을 써요. 그래서 붙였을 때 안 붙였을 때 많이 달라요. 근데 보통 일반 샵에서는 투명으로 붙이거나 하면 별 차이가 없어. 자연스러워. 근데 저는 이제 기존의 속눈썹 모량이 너무 없고 이게 또렷함이 부족하니까 이게 최대한 블랙으로 키워줘요. 이렇게 마스카라 꼭 해줘야죠. 마스카라 하고 안 하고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죠. 마스카라는 키스미를 주로 써요. 블랙으로. 뭐든 블랙. 눈이랑 관련된 건 다 블랙. 이렇게 마스카라 했을 때 안 했을 때랑 다르잖아. 그리고 기존에 속눈썹 많으신 분들은 부분 속눈썹, 가닥 속눈썹으로 하는 게 자연스럽고 예쁘고, 꼭 그 전에 뷰러를 해주세요. 꼭 뷰러를 해주거나 아니면 딱 우리 이쑤시개 같은 걸로 샵 가면 하잖아요. 그걸로 히팅 뷰러를 해줘야 돼. 그 라이터로 이렇게 해가지고 지지는 거 해줘야 돼. 애교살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로라메르시에 애교살 요새 좋아하는데 애교살은 보통 로라 메르시에랑 바비 브라운이랑 써요. 그래서 대충 완성을 했습니다. 빼먹은 거 없죠? 이만한 우리 썸네일 나올까? 자, 썸네일 찍어야지. 이렇게.